이렇게 뒤떨어지는 국가라고 저희가 유엔에다가 계속해서 보고할 수밖에 없는 점에 대해서 정말 창피합니다. 저희 구호 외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구호를 외치면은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회의 자유는 정당한 시민의 권리! 대한민국 정부는 장애시민 권리 탄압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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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한민국 정부와 서울교통공사는 집회 시위 권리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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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한민국은 국제사회 권고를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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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을 들고 저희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벌써 이십이 년째 헌법에서 부여된 가치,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며 누구든지 차별받지 아니한다 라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는 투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법에서 집회와 시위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약자법에 모든 사람들, 교통약자들은 안전하고 편리하게 모든 교통수단을 이용할 권리를 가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해석하고 있는 집회와 시위에 대한 법률로 가지고 저들이 자의적으로 해석하며 경고하고 있고, 철도법을 들어서 그들은 자의적으로 저희들의 권리를 침해하고 있습니다. 헌법을 침해하고 있고, 그리고 교통약자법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조차 듣지 않고, 그리고 우리의 권리들을 무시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 사회라는 이런 공동체적인, 그리고 자유민주공화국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이념조차도 저들은 과도한 탄압, 폭력으로 우리를, 우리의 권리를, 우리의 목소리를 탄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명시한 것이 이번에 유엔 자유권위원회의 권고사항입니다. 대한민국이 유엔의 말은 잘 듣기도 하더라고요, 어떤 때는. 그런데 자유권위원회, 유엔장애인권리위원회에서 권고하고 명시하고 그리고 그 권리를 협약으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은 또 생으로 무시하더라고요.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지향해야 되겠습니까? 서울교통공사 직원 여러분, 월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당신들이 하고 있는 이러한 행위가 어떤 행위인지를 똑똑히 아시기 바랍니다. 남대문 경찰서 경비과장님, 이제 얼마나 경찰 생활을 하실지 모르겠지만은